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십오 장 함께 우리 찬양 드리겠습니다. 십자가 그늘 아래 나 쉬기 원하네. 저 햇빛이 뜨겁고 또 짐이 무거워 이 광야 같은 세상에 늘 방황할 때에 주 십자가의 그늘에 내 쉴 곳 찾았네. 내 눈을 밝히 떠서 저 십자가 볼 때 날 위해 고난 당하신 주 예수 보인다. 그 형상 볼 때 내 맘에 큰 찔림 받아서 그 사랑 감당 못하여 눈물만 흘리네.
십자가 그늘에서 나 길이 살겠네. 나 사모하는 광채는 주 얼굴뿐이라. 이 세상 나를 버려도 나 두려움 없네. 내 한량 없는 영광은 십자가뿐이라. 삼 절입니다. 십자가 그늘에서 나 길이 살겠네. 나 사모하는 광채는 주 얼굴뿐이라. 이 세상 나를 버려도 나 두려움 없네. 내 한량 없는 영광은 십자가뿐이라. 아멘. 하루를 승리하기 위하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하루를 살아가기 원합니다. 저에게 사단과 그의 부하들의 미혹을 분별하여 능히 제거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음을 믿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동일하신 예수님의 권세 아래 사단의 모든 것들은 무릎을 꿇고 굴복할 것을 믿습니다. 이 시간 저는 악한 영의 거짓과 속임수에 맞서기 위해 진리의 허리띠를 띱니다. 이 시간 저는 사단의 악한 생각과 영적 고발을 물리치기 위해 의의 흉배를 붙입니다. 이 시간 저는 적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 안이하고 게으른 삶을 뒤로하고 평안의 복음에 준비된 신을 신습니다. 이 시간 저는 제 영혼을 넘보는 회의와 불신을 물리치기 위해 믿음의 방패를 취합니다. 이 시간 저는 사단의 공격으로부터 제 몸과 영혼을 보호하기 위해 구원의 투구를 씁니다. 이 시간 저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령의 검을 취합니다. 오늘도 복음을 막고 있는 견고한 진들을 무너뜨리고 하루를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실 것을 믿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선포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육 장입니다.
삼십육 장 우리 팔 절부터 십구 절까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책 백삼십팔 쪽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육 장 우리 팔 절부터 십구 절까지 같은 목소리로 함께 귀한 말씀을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일하는 사람 중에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사람이 열폭 휘장으로 성막을 지었으니 곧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들을 무늬 놓아 짜서 지은 것이라. 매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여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여 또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연결한 끝 폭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다른 연결할 끝 폭가에도 고를 만들되 그 연결할 한 폭에 고리 쉰 개를 달고 다른 연결할 한 폭가에도 고리 쉰 개를 달아 그 고들을 서로 대하게 하고 그 금고리 쉰 개를 만들어서 그 갈고리로 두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을 이루, 이루었더라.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었으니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열한 폭의 장단을 같게 하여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휘장을 연결할 끝, 끝쪽 가에 고리 쉰 개를 달며 다른 연결할 끝폭가에도 고리 쉰 개를 달고 놋 갈고리 쉰 개를 만들어 그 휘장을 연결하여 헌막을 되게 하고 붉은 물들인 숫양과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사중의 보호를 되새기는 삶. 사중의 보호를 되새기는 삶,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성막을 만들게 하시는데 그 성막은 네 개의 덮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덮개 하나하나를 하나님께서 만들게 하십니다. 그 성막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시는 삶, 예수 그리스도께서 책임지시는 삶, 그 삶이 어떤 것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성막은 문을 통하여, 그 문이 곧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면 그 제일 먼저 그 성막 안에 청색, 자색, 홍색, 흰색 실로 이루어진 그룹 천사들이 천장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네 개의 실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청색은 하늘을 뜻하고 그건 예수님께서 바로 하늘에서 보내주신 분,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에게 보내주신 하늘에서 오신 분을 뜻합니다. 그 다음 홍색은 우리의 죄값을 치러주신 십자가의 은혜를 뜻합니다. 그 다음 자색은 왕의 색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이심을 나타내고, 흰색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값을 치르실 수 있는 거룩하고 존귀한 분이신 것을 뜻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을 받으면 예수님이 주인이심을 고백하고 주의 뜻을 따라 살기로 결단하면 우리는 내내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계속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게 되면 우리의 삶에 평안이 있고 우리의 삶에 안식이 있습니다. 그 그룹, 그 천사들로 만들어져 있는 그 네 개의 화려한 실로 만들어진 그 천사를 보며 바로 예수님이 천사의 호의를 받는 왕이시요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주인이신 것을 알게 됩니다. 그것이 첫 번째 보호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염소털을 덮습니다.
염소털은, 염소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 두 마리의 염소를 끌고 오게 됩니다. 그 중에 한 마리는 속죄 제물로 드리게 되고 한 염소는 아사셀 염소로 풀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아사셀, 즉 죄에서 모든 자책하는 우리의 고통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음을 깨닫게 하는 그것이 바로 염소털 덮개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우리의 삶에 자유를 주님이 주십니다. 죄에서 자유, 과거에 실수로 인하여 자책했던 우리의 삶에서 주님이 자유를 주십니다. 죄의 삯은 사망인데, 죽음인데, 예수님이 그 죽음을 대속의 죽음으로, 심판의 죽음이 아닌 사죄의 죽음, 용서의 죽음, 축복의 죽음, 자유를 주는 복된 죽음으로 바꿔놓으셨습니다. 그 자유의 은혜가 덮여집니다. 그러면 과거에 나를 묶고 있었던 모든 자책과 원망과 불평으로부터 우리가 자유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네, 십구 절 보시면 그 위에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이 덮입니다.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은 죄값이 다 치워진 용서의 증거입니다. 용서의 증거가 덮입니다. 그리고 그 맨 마지막에는 해달의 가죽이 덮이는데, 해달은 돌고래 가죽입니다. 이 돌고래 가죽은 주로 신발을 만들 때 사용하던 가죽입니다. 튼튼한 가죽이고 잘 헤어지지 않는 가죽입니다. 신발을 쓰던 가죽이 덮이는 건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은혜가 거기에 덮여지는 것을 뜻합니다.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으면, 그러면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잘 알려주는 은혜가 덮이고, 그리고 죄 사함에서 자유를 얻는 은혜가 덮이고, 그리고 용서받은 증거들이 임하는 그러한 은혜가 덮이고, 내 삶에 필요한 것들을 주님이 공급해 주시는 은혜가 덮이게 됩니다. 이걸 여인들이 지혜로운 그러한 여인들이 그 실을 짜고 자수를 놓으면서 어린 양의 이 보혈의 은혜를 다시 한번 되새기며 예수님께 다스림 받는 삶, 왕에게 다스림 받는 삶, 우리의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께 다스림을 받는 삶에 이 사중의 은혜가 덮이는 것을 되새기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는 건 그냥 단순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모든 복을 떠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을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시는지 이 사중의 은혜로 덮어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이 은혜는 눈에 안 보입니다. 눈에 안 보이니까 물질에 사로, 물질에 대한 욕심에 사로잡히고 권력에 대한 욕심에 사로잡히고 또 인기에 대한 욕심에 사로잡히고 세상의 것에 대한 욕심에 사로잡히게 되면 이것들을 헌신짝처럼 내버리게 됩니다. 이게 얼마나 소중한 은혜인지를 다 잃어버리고 주님을 떠나게 됩니다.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우리도 이 여인들처럼 늘 말씀을 읽을 때, 또 교회에서 여러 봉사를 할 때 이 네 가지의 은혜가 내 삶에 이 보이지 않는 은혜가 덮여져 내가 그 은혜 가운데 보호를 받고 그 은혜 가운데 사랑을 받는 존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늘 되새기고 기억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것을 예배를 드릴 때, 봉사할 때, 섬길 때 우리는 되새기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이 사중의 은혜를 되새겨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사중의 보호하심이 늘 함께하는 복된 삶을 결코 주님의 뜻을 떠나는, 주님을 떠나는 어리석은 것을 범하지 않는 그러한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하늘의 신령한 모든 복의 통로가 되시는 주님, 주님을 소중하게 여기지 못하고 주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모르고 주여 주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기보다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하려고 하는 저희들, 다시 복음으로 주님 저희의 삶을 바로잡아 주셔서 주님 십자가 그늘 아래 머물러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통치하심과 다스림을 받아 주님의 보호하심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영의 눈을 열어주셔서 사중의 보호하심이 있는 것을 기억하고 이 존귀한 자리를, 이 복된 자리를 세상의 헛된 것과 바꾸지 않도록 아버지여 주님, 우리의 영적인 눈을 활짝 열어주셔서 이 특별한 보호하심 속에 보호를 받고 은혜를 누리며 치유와 회복과 공급의 은혜를 받는 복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미혹을 주여 보혈의 피로 주여 다 파하여 주시고 오직 우리의 참된 주인 되신 주님의 다스림과 보호하심 속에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미혹케 하는 것들을 이제 주께서 다 묶어주셔서 이제는 온전하게 뜻을 정하고 주의 다스림 속에 이 큰 기쁨과 평안을 누리며 사는 화도시온의 모든 가족들, 자녀들, 손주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선교 사역을 위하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선교사역을 위하여 같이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준구 목사님과 조지의 사모님에게 건강과 지혜를 주옵소서. 목사님께 선교의 은사, 구제의 은사, 전도의 은사, 섬김의 은사를 풍성하게 주옵소서. 목사님께 물권, 영권 풍성케 하사 하나님의 선교 사명을 능히 이루게 하옵소서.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선교사들과 전도자들이 양성되고 교육되어 파송되게 하옵소서. 목사님을 통해 화도시온교회가 강화지역을 복음과 사랑으로 잘 섬기게 하시고 강화지역을 거룩하게 변화시키는 능력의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목사님을 통해 믿음의 어린이, 믿음의 청소년, 믿음의 청년, 믿음의 청장년, 믿음의 남성, 믿음의 여성들을 계속 일으켜 세우게 하시고 모든 세대가 함께하는 튼튼한 신앙 공동체를 이루게 하소서. 목사님을 통해 화도시온교회 모든 성도들이 기도의 일꾼, 전도의 일꾼, 양육의 일꾼, 봉사의 일꾼들로 변화되고 양육되게 하소서. 화도시온교회가 대한민국을 거룩하게 만들고 통일을 앞당기며 오대양 육대주를 변화시키는 선교 공동체로 부흥케 하옵소서. 아멘. 우리 두 손 들고 함께 주님 세 번 부르시죠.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